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다음 날부터 용산 대통령실에서 집무를 시작한 가운데 긴급 점검회의와 야근까지 자처하면서 새 정부 참모들은 물론 전 정부 장관들까지 분주해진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취임 이 일차 윤석열 대통령 때 임명된 내각 관료들과 진행한 첫 국무회의. 이 대통령 스스로도 어색하다며 입을 뗀 회의는 김밥 한 줄로 점심을 때우며 네 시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좀 웃으면서 합시다. 우리는 다 우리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업무를 하는 대리인들이니까 아, 그냥 국민을 중심에 두고 현재 우리가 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장관들에게 행정 편의주의적으로 생각하지 말아달라며 각종 정책적 요구를 쏟아냈고 특히 해양수산부 장관에겐 해수부의 부산 이전을 즉시 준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의 입으로 발탁된 강유정 대변인은 결정사항을 국민에게 가감없이 알리라는 지시에 수시로 브리핑 연단에 섰습니다.
업로드 해놓, 해놓고 해드릴 거긴 할 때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천천히 읽겠습니다. 네. 맞춰갑시다. 네.
국회의원을 사퇴한 강 대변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오늘 보니 원형 탈모가 생겼다면서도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제 영혼의 불씨를 체력의 불꽃을 태우고 뒤돌아봄도 미련도 없이 달리겠다는 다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의 자치단체장 시절 호흡을 맞췄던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선 예상된 상황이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저는 경기도지사 재임 시절에 어, 도지사 비서관으로 일하면서 어, 그걸 또 같이 봐왔던 사람이고 어, 흔히 말해 이제 출근도 안 하던 대통령을 보다가 퇴근을 안 하는 대통령을 보는 시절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아.
이와 함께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선 강훈식 비서실장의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비서실장 인선 발표 때만 해도 깔끔한 정장 차림이었던 강 실장이 하루 만에 푸석푸석해진 것 아니냐며 체력 잘 챙겨야겠다, 당신들이 힘들수록 국민들의 삶은 나아진다 같은 반응이 나왔습니다.